안녕하세요. 노땅엔지니어입니다. 저는 후종인대골화와 황색인대골화로 다섯 번의 수술을 받은 환우예요. 이 병을 칠 년째 앓고 있고요. 열심히 공부도 하고 있고 저희 경험을 바탕으로 한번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처음 저도 이 병을 진단받았을 때 후종인대가 골화가 무엇인지 잘 몰랐어요. 그저 수술받지 않으면 사지마비가 된다는 것만 알았죠. 그렇게 큰 병원과 명의를 찾는 것에만 관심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급하게 수술 소견을 받아서 그랬다고 스스로 변명을 해보지만 그래도 몇 번이 수술을 받을 때까지 제대로 공부 한번 하지 않은 건 후회가 돼요. 이 분야가 우리가 공부해서 쉽게 알 수 있는 내용은 아니기에 그래서 의사한테만 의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막상 다들 경추 수술은 위험하다고 하는데 의사가 열심히 수술 설명을 해도 저는 잘 이해를 못했던 것 같아요. 정작 내 몸인데 그게 많이 후회가 되죠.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라면 하고요. 그렇게 네 번의 수술 후에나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후종인대골화 논문도 찾아보고 유튜브나 인터넷도 찾아보고, 그런데 생각보다 너무나 잘못된 정보가 많은 거예요. 유튜브 영상을 보면 의사들은 의학적으로 설명을 하다 보니 왜 그런지는 알겠는데, 그래서 수술을 받지 않으면 사지마비가 되지 않는 것은 알겠는데, 그저 다들 성공한 수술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마치 수술만 받으면 완치되는 것처럼요. 시작은 사지마비를 엄청 겁을 주어놓잖아요. 그리고 내용은 별거 아니라는 식이에요. 그래서 환우 입장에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경추는 한자로 목경 등골추자로 목뼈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일곱 개의 척추뼈로 구성되어 있고요. 우리가 진료일에서나 진단서, 엠알아이 판독지, 씨티 판독지를 병원에서 발급받았을 때 목뼈 일 번이나 경추 일 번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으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문제가 되는 목뼈 위치는 경추의 영문인 cervical vertebrae의 첫 문자 C자에 뼈의 번호를 붙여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후종인대 골화는 단순히 경추뼈 한 개 있을 수도 있으나 대부분은 여러 경추뼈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비교적 많이 발생하는 것은 경추 삼 번에서 육 번까지 세 마디로 진단서 등의 씨 삼에서 씨 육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척추는 척추뼈로도 표현하지만 대나무의 마디와 같이 마디 표현을 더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는 경추 삼, 사, 오, 육은 경추뼈 개수로는 네 개지만 마디로는 세 마디가 됩니다. 이를 기준으로 수술 소견이 세 마디보다 적으면 평균보다 낮고 그 이상의 마디라면 평균보다 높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경추는 머리와 목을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좀 상세하게 들어가면 일 번은 고개를 끄덕이는 것처럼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하고요.
이 번은 도리도리처럼 좌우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삼 번에서 칠 번은 목을 움직여서 땅을 보거나 하늘을 보는 것처럼 좀 더 머리를 많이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우리의 머리는 약 팔십 도 정도를 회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중에 이 번이 약 사십 도 이상을 회전할 수 있도록 하고 나머지 삼 번에서 칠 번은 목을 돌려서 회전을 합니다. 경추 후종인대 골화 환우가 경추 삼 번에서 육 번까지 유합수술을 받으면 목은 거의 움직일 수 없습니다. 그래도 머리를 돌리거나 올리고 숙일 수 있는 것은 경추 일 번과 이 번이 머리를 움직이는 데 역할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일 번과 이 번 사이에는 디스크가 없으며 우리의 머리를 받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 번, 이 번의 수술은 매우 위험한 수술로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큰 대학병원에서 수술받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국가장애등급 심사의 척추장애 소견서에 고정술을 했을 때 운동기능 기여도로 장애를 결정합니다. 경추의 마디에 따라 운동기능 기여도 점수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고정된 경추의 마디의 점수를 통해서 목 움직임이 얼마나 제한되, 제한되는지를 우리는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삼 번에서 육 번까지 세 마디 유합을 했을 때 우리의 머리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는 대략 수술 전보다 오십 퍼센트 정도 범위에서 움직일 수 있는 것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후종인대 골화를 이야기할 때 많은 자료에서 경추를 생략합니다. 이는 후종인대골화 환자의 구십 퍼센트가 경추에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후종인대골화는 경추, 흉추, 요추 모두에서 발생합니다. 그래서 많은 환자들이 후종인대골화는 경추에만 발생한다고 잘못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종인대골화에 유명하신 의사 진료 예약을 하게 됩니다. 문제는 많이 알려진 의사 중에는 경추만 진료를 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흉추나 요추 환자는 몇 개월 기다려 진료를 보았다가 허탕을 치게 됩니다. 그러므로 환자는 자신이 진단받은 부위가 경추인지 흉추인지 요추인지를 명확하게 알아야 되고 그에 맞게 병원 진료 예약을 해야 합니다. 병원 진료 시에 흉추나 요추를 이야기하면 병원에서 해당 의사는 경추만 보기 때문에 다른 의사를 선택하라고 안내를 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후종인대 골화만 갖고 예약을 하게 되면 예약이 되고 그로 인하여 많은 시간을 허비할 수 있습니다. 척추의 정의는 우리 몸이 목과 등, 허리, 엉덩이, 꼬리 부분에 이르기까지 주요 골격을 유지하도록 하는 서른세 개의 뼈를 말합니다. 척추뼈는 뼈와 뼈를 인대로 연결하여 목을 구부리거나 허리를 구부리거나 허리를 펼 때 척추뼈가 탈골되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척추에 인대가 없다면 척추뼈가 탈골되어 우리는 서 있는 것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척추에는 대표적으로 전종인대, 후종인대, 황색인대가 있습니다. 세 개 인대의 역할은 전종인대는 몸이 뒤로 과하게 넘어가는 것을 막아주고, 후종인대는 몸이 과하게 굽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사람은 인대의 유연성에 따라 몸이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다릅니다. 또한 스트레칭을 통해서 유연성을 늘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황색인대는 척추뼈를 강하게 지지하여 움직임을 제한하기도 하지만 척추의 자연스러운 만곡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후종인대에 비정상적으로 골화 조직이 생겨서 인대를 골화로 만드는 희귀병입니다. 골화는 뼈로 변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척추의 세 개의 인대 중에서 후종인대에 생기면 후종인대 골화증, 전종인대에 생기면 전종인대 골화증, 황색인대에 생기면 황색인대 골화증입니다. 아직까지 골화 조직이 왜 인대에 생기는지에 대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인대 석회화는 인대 조직 내에 칼슘 축적물이 쌓여 경화되는 현상입니다. 이와 같이 후종인대에도 칼슘 축적물이 쌓여 석회화가 되면 후종인대 석회화라고 합니다. 이는 나이가 들면서 노화의 한 증상으로 운동이나 스트레칭 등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후종인대 골화를 발견하기 전에는 모두 후종인대 석회화로 불렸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일본의 스키모토 교수가 사체를 부검하여 후종인대에서 골화 조직을 발견하면서 후종인대 골화증이란 희귀병으로 정의되었고, 후종인대 석회화와는 다른 병으로 분리가 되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후종인대 골화는 씨티 영상을 통해서 진단을 가장 정확하게 합니다. 문제는 씨티 영상에서 골화나 석회화가 모두 뼈로 보이기 때문에 구별할 수 없습니다. 또한 증상도 둘 다 후종인대 뼈같이 인대가 굳어지기 때문에 인대의 탄력성이 떨어지면서 초기 증상인 목의 뻣뻣함이나 뒷목 통증이 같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많은 자료에서 후종인대골화를 후종인대 석회화로 혼동하고 퇴행성 질환으로 보고 있는 현실이 환우로서는 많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아버지가 있으면 아들도 있을 확률이 약 이십오 퍼센트라는 것도 역학조사로 밝혀졌습니다. 아직까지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질병에 대해 증상이 유사하고 중년 이후에 발현된다고 퇴행성 질환으로 판단하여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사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퇴행성 질환으로 보는 인대의 석회화는 목의 스트레칭이나 다른 여러 치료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최후에 수술을 받더라도 목 움직임 제한으로 인대 석회화 진행 속도가 늦추어지거나 멈추게 됩니다. 그러나 후종인대골화는 예방할 수 있는 운동이나 치료제가 아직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도 골화는 멈추지 않고 계속 자라는 것이 석회화와 큰 차이점입니다. 그러나 일부 상업적으로 퇴행성 질환으로 적극 설명하면서 마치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한 거북목이나 목의 사용이 많기 때문이라든지 석회화에 좋은 치료제나 치료 방법으로 완치가 가능하다고 선전합니다. 어떤 환우는 그런 비수술적 치료에 매달려 적절한 수술 시기를 놓쳐서 결국 휠체어에 앉은 후에 병원을 찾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도 보게 되었습니다. 후종인대골화 수술 방법은 전방과 후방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후방 수술법은 또다시 크게 후궁 성형술과 후궁 절제술로 나뉘며 수술 후에도 골화는 계속 자라고 멈춘다는 연구 결과는 없습니다. 후궁 절제술은 수술 후 골화 자라는 속도에 수술 전과 크게 차이가 없으며 후궁 성형술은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술 환자에게서 골화 속도가 빨라진다는 역학조사가 있습니다. 후궁 성형술의 최대 장점은 어느 수술 방법보다 수술 위험도가 낮으며 환자가 수술 후에도 목의 움직임이 다른 수술과 비할 수 없을 정도로 자유롭기 때문에 수술 전의 삶에 가장 비슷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종인대골화 환우가 받는 수술 중에 후궁 성형술이 가장 많습니다. 당연히 골화의 형태나 정도가 미약한 환자가 후궁절제술을 받는 것 또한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환자의 나이와 골화의 형태 및 정도에 따라 해당 수술 방법을 아주 신중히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연구자료에 따르면 수술 이후에 골화가 다시 자라서 재수술을 하는 경우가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이는 결코 적은 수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젊고 후종인대 골화의 정도가 매우 심하다면 후종인대 골화에 경험이 많은 의사에게 수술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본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은 노화에 따라 골화 자라는 속도가 느려진다고 합니다. 그러나 언제 멈춘다는 연구 결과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십 세 이상이면 너무 명의에 집착하여 적절한 수술 시기를 놓치게 되면 매우 안 좋은 상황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젊은 경우에는 수술 시기가 조금 늦더라도 열심히 재활운동하여 얼마 정도의 회복을 기대할 수는 있으나, 나이가 많은 경우에는 수술 후에도 골화 자라는 속도가 사십, 오십 대보다 느려지기 때문에 적절한 수술 시기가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본 후생성에서 척수증 증상 없이 골화 진단을 받은 환자를 이십 년간 추적한 결과 칠십 퍼센트에서 척수증이 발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도 후종인대골화를 진단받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만 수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진단을 받았다고 모두가 수술하는 건 아닙니다. 보행장애나 대소변장애가 있다면 최대한 빠르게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빠르게 수술할 수 있는 의사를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손발에 저림만 있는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초반이라면 세 개 정도 대학병원 신경외과 진료를 받은 후에 신중하게 수술 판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한 번의 수술로 끝나면 좋겠지만 재수술을 받을 확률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병을 앓으면서 공부하고 경험한 후종인대골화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이는 환우로서 잘못된 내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의사 진단을 통해서 모든 것을 최종 결정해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것은 의사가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이야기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의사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이해도 못하면서 그저 결정을 내렸던 것에 많은 후회가 있기에 다른 환우들은 저와 같은 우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경험하고 공부한 내용을 계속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